예, 다양한 방식으로 연주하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.
음, 그렇군요. 어? 근데 제 자리는 왜 비어 있어요?
셋, 넷.
아무런 약속도 없는 일요일 오후 누군가 만나서 하루 종일 거리를 걷고 싶을 때 들려줘 하늘을 날아봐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 별을 내려봐 그대가 보이게 달빛을 태워봐 언젠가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.
난 서울이 싫어.
그래서 니한테 말해주려면 아빠도 그러더라고.
물 좀 줄래?
봐라, 물 쓰인다, 이가. 아니, 내가 성경지명이 있다라고. 민장은 먹어봐. 위에가 보인다, 이거. 다른 시각으로 보는 거야.
아, 저기 있구나. 어.
어, 이거 맛이 괜찮네.
망고 레몬.
이것도 아빠 스타일이야.
괜찮네, 그지?
원래 불편한 행동은
또 식물을 샀습니다. 원래 키우던 페페가 죽어서 키우던 애가 죽으면은 똑같은 식물을 다시 잘 키워보고 싶달까? 그런 약간 오기가 생깁니다. 원래 글로리아 페페를 키웠었는데 수박 페페를 사봤어요. 이거 어떻게 되지? 이렇게. 오. 음, 잎이 엄청 큰데 또 조금 찢어져서 왔네요. 어쩔 수 없지 근데. 상태 나쁘지 않아. 짠. 저번에 키우던 애는 원래 상태가 되게 좋았는데 뭔가 페페 시-, 키우기 쉽고 되게 잎, 잎도 잘 자란다 그러잖아요. 근데 잘 자라고 있었는데 분갈이를 했더니 못 버티더라고요. 뭔가 잘못했나 봐요. 너는 오래오래 살자.
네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후!
와,
예, 오늘 아무튼 이 자리를 위해서 아마 학생회에서 매우 많이 준비를 하셨는데 우리 학생회 정말.
투어하러 왔어요.
대해서 설명드리고 어, 한 분씩 차례로 좀 생각해 주신 거 같이 뭘 할지 어, 해주신 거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문화만남이라는 것은 이제 조금 다양한 저희가 각자 이제 속해 있는 어떤 그런 분야들이 정말 다르잖아요. 그래서 각자 다른 분들끼리 이제 한 자리에 모여서 다양한 어떤 생각들이나 정보들을 좀 나눌 수 있는, 좀 인사이트를 나눌 수 있는 시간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했고, 올해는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커뮤니티 리더님들이 한 분 한 분 이제 자기 소, 커뮤니티를 소개하면서 이제 그 커뮤니티에 대해서 조금 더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뭐 체험해보고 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문화만남 설명드릴 거는 이 정도인 것 같고, 커뮤니티별로 한번 어떻게 진행을 하려고 생각해 주셨는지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좀 더 키링을 만드는 걸로 하고 한 이삼십 분 안에 완성하거든요. 사실 동료들도 헤어지도록 해서 그거를 어, 네, 그래서 이제 정오와 양말로 곁들여서 우리가 할 건데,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이유는 시간도 적게 들고 그리고 또 전국적으로 되게 약간 어, 강성하게 반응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조금 저, 저희 정서와는 맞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그냥 한 바퀴를 인지할 수 있는 정도로만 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날 딱 그날이길래 이렇게.
준비하셨는지 얘기해 주실까요?
와, 다들 준비를 잘해오셨네요.
네.
사실 크게 고민을 안 한 게 그냥 간접적으로 다른 커뮤니티 활동 체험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저희가 하는 걸 그대로 해볼 생각이었거든요. 제가 모임 자료를 다 만들어요. 각 컨텐츠별로. 그래서 거기서 너무 딥한 질문들 말고 좀 힐링이 될 수 있는 질문들 위주로 가지고 와서 같이 대답을 해보거나 활동을 해보거나, 음, 막 예를 들면 뭐 우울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에서 뭐 사람들과의 접촉을 통해서 옥시토신이라는 게 분비가 되고 그게 막 이렇게 뇌에 좋은 작용을 한다 막 그런 게 있어서 아, 그러면 저희 한번 가볍게 접촉 인사 악수 한번 해볼까요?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질문들을 만든단 말이에요. 그럼 그런 거 위주로 해서 좀 힐링되는 시간, 마음 챙김의 시간?
이렇게 모임이나 프로그램 진행하셨는데 진행하고 나서 뭔가 생겼던 고민 지점들이 있으세요? 혹시 이 리더로서 계속 준비하다 보면 이게 어 내가 생각했던 대로 잘 풀리네 라고 느끼실 때도 있을 거고 어 이런 거는 조금 좋은 이슈네?
네.
뭐 약간 좀 부정적.
고민 지점 사실 이 모임은 처음부터 <laughs> 고민이 많았어요. 왜냐면 우울증을 가진 사람들은 밖에 잘 안 나오려고 하기 때문에 멤버들을 모으는 것 자체가 힘들었고 중간에 한 명이 빠져나가기도 했고 얻은 게 없지는 않다. 저희가 다 음, 막 그러잖아요. 뭐 우울증이면은 뭐 운동을 해야 돼, 뭐 산책을 해야 돼, 잠을 잘 자야 돼, 명상을 해야 돼 하는데 그걸 말로만 듣는 거랑 여러 컨텐츠를 가지고 계속 머리에 새기는 거랑은 다르더라고요.
음.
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<laughs>